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. 남북 평화통일 자유번영 이루어주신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. 2021년 6월 30일 국회의사당에서 여호와 하나님 은총의 은혜를 빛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
맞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사랑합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아이들 너무 행복하게 잘 놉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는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뭐 코로나 안 걸리셨으니까.
그렇지.
네.
그러니까 나 이거 그럴만 하다니까. 난 내가 기적이 있겠어 없겠어.
네네.
아니 가만히 누워 있은 게 아니라 다 냈다니까.
네네.
그 다니는데 그래서 살았으니 여호와 사랑에 감사해야지.
네, 여보세요.
오 주여 여호와 하나님 사랑 감사합니다.
아, 네네네. 네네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네, 네.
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 아멘. 얼른 얼른 마스크를 벗고 우리 여호와님께 찬양합시다. 돈도 안 들이고 말씀 하나로 살아가는데 돈도 안 들지, 병도 안 걸리지, 돈도 안 들지, 불편하지도 않지, 자유롭지, 얼마 좋아요.
예방접종 이제 다 맞으면은.
어 주여 여호와 하나님, 마스크를 모두 벗고 여호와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오늘이 앙상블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너무 예쁘다. 여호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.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 아멘.